방송이랑 상관없는 얘기 하지 마. 뭐야!
주인님, 여기 먹잇감 있습니다, 주인님.
아, I'm very delicious!
수고하십시오, 주인.
<laughs> 맛있다!
차가 무려 천만 원씩
아이고! 아이고, 또 이렇게 먹을 걸 배달해줘 버리네, 이거.
수고하십시오.
Thank you.
주인님, 꼭 돌아다니겠습니다, 주인님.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좀만, 좀만 스톱, 좀만 stop. 그 뒤에 백설공주, 그 백설공주 주고 가야지, 백설공주. 일로와, 일로. 아이고! 이번엔 여자가 걸렸네.
아, 예, 주인님, 수고.
<laughs> 아이고! 풍년이야, 풍년. 아이고! <laughs> 풍년일세!
They deserve to die, Jason.
풍년이야.
Make them suffer.
아주 기분이가 좋구만. 나머지는 어디 있는 거지? 어딨지? 한, 한 마리 남았는데?
블랙.
저기 있다.
Come here. Come here.
어, 아!
먹잇감이 거기 있습니다, 주인님.
아! No! No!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get in car, get in car.
No! No!
We get out, we get out.
No! No! I got you!
Oh my God, car is broken, car broken.
No!
Oh my God.
No!
주인님, 많이 드십시오, 주인님.
No! 어, 갔네. 나갔네. 어, 들어가. 편하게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어. 월급은 입금해드릴게.
<laughs>
입금해드릴게. 어, 들어가. 많이 쳐드릴게. 아, 차도 왜 또 고장내고 그러는겨. 아, 참. 들어, 퇴근하라니까. 입금해드린다니까. 지금 못 믿어서 그러는 거예요, 지금?
주인님, 그냥 저를 죽여주십시오. 저를 잡아서 죽여주십시오.
<laughs> 아, 그지?
<laughs>
그냥 죽으면 재미없지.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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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안타까리 보자.
꼭꼭 숨어라.
안타까리, 안타까리, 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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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리.
오,
오, 내가 바로 나루토야.
오, 오. 안?
앙!
어, my shoulder.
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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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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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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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서와. 어, 개 못생겼어. 어, 오, 표정 왜 이래?
That's my Jason.
아이고, 배달 기사님 고생하셨습니다.
That's my special, special boy.
입금해 드릴게요. 몇 마리 배달해 주셨지? 아유, 치킨 한 세 마리 배달해 주신 것 같은데.
Mommy is proud of you, Jason. But it's time to come home now. <laughs>